계시록 20장 1절부터 15절 좀 길기 때문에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독. 제가 먼저 하고 여러분이 한 절 하시고 이렇게 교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자바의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못 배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천년이 참에 사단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 모래 같으리라.
저희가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저희를 소멸하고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예, 오늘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내 영혼에 주시는 말씀 깨닫게 해달라고 우리 자기 영혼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통해서 정말 은혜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참으로 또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이요 나중이요 또 되신 분이시요 또 공의의 주님이시요
아버지, 내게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주시고 아버지 깨닫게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깨닫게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정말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 우리 하나님은 생명과 부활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이해하는 그 속성이 많지 않은 것처럼 느끼지만 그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제대로 알 때 하나님으로부터 파생되어 나온 많은 정말 은혜로운 것들이 우리의 삶을 이렇게 구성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나중에 아차 하고 깨닫죠. 그러나 그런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정말 자연계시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부분들을 우리가 정말 잘 모르고 있다면 굉장히 정말 어렵게 살고 또 굉장히 편하게 사는 것 같지만 굉장히 공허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또 알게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은 부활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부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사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다시 사는 거. 그것은 뭔가 잠깐 이렇게 좀 충격을 받아가지고 죽기 직전에 이르러가지고 남들이 보기에 다 죽은 것처럼 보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다 깨어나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육신이 있는 모든 자에게 정말 확실한 정말 죽음이 저에게 임해서 이제 저 스스로는 살 소망이 없어진 상태에서 다시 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정말 부활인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부활은 이러한 어떤 육신에 속한 어떤 부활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시는 신령한 몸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홀연히 우리가 정말 신령한 몸을 입고 정말 주님을 정말 영접하게 된다고 고린도전서 15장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는 부활할 존재들인 거죠. 부활할 존재. 다시 말하면 부활한다는 걸 뭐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냐면 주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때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게 뭐냐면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산자라는 거예요. 산자. 그래서 우리는 죽은 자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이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이 본문과 같이 죽은 자들이 정말 처한 그 정말 형편은 너무나 끔찍한 거예요. 끔찍한 거. 그래서 정말 한때 이 요한계시록을 정말 해석하는 정말 학자들은 이것이 어떤 그 시대를 반영하는 묵시적인 어떤 장르다. 그리고 이것은 확실한 것이 아니다. 이거는 정말 뭔가 억압에서 자유코자 하는 정말 그 이스라엘의 어떤 소망을 담은 것이다. 내지는 여러 가지 정말 우리의 이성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해석들이 지금도 강하게 정말 이 신학계에서 주장되고 있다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목회자들이 이 요한계시록을 정말 설교하려고 할 때는 참 여러 가지 마음의 준비를 좀 이렇게 하게 돼요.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을 그래서 이게 분명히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또 성경 안에 포함된 또 하나님의 요한을 통한 계시이면서도 이것이 굉장히 좀 신비적인 영역에 속하기 때문에 이것을 정말 잘못 또 해석을 하든가 이 부분에 대한 신비로움을 너무나 강조해서 뭔가 비법이 전수되는 것처럼 뭐 이렇게 전달이 됐을 때는 여기서 이제 많은 이제 이단이 나오는 거죠. 이단이 나오고 여기서 많은 또 이설들이 이제 나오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요한이 환상을 통해서 정말 비몽사몽간에 정말 분명히 본 것을 얘기한 건데 이것이 비유로 돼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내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막 다르게 비춰진다라고 사람들이 이제 보는 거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돼가지고 정말 저가 주님 앞에 이 환상 가운데 본 이 계시는 그가 확실히 체험한 거예요. 체험한 거. 그래서 그 체험한 것을 우리가 이것이 비록 많은 부분이 비유로 돼 있고 또 정말 잘 알지 못하는 용어들이 잔뜩 또 있을지라도 그것을 뭐 정말 여러분이 이해한다 못한다 정말 여부를 떠나서 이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고자 하는 분명한 메시지를 여러분이 발견하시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에는 정말 하나님이 마지막 날에 대한 그 예언을 써놨어요. 마지막 날에 대한 정말 일들을 써놨다 이거죠. 특별히 오늘 같이 읽었던 요한계시록에는 마귀의 최종 순간이 나와 있고 우리 성도의 최종 순간이 나와 있습니다. 얼마나 정말 기대가 되는 장입니까, 이 장이 사실. 이게 딱 피고 딱 보니까 야, 이게 드디어 이제 마귀가, 예? 물론 잠깐 동안 놓이지만 마지막의 순간에 물론 그 이후에 바로 불못에 들어갑니다.
야, 이가 이제 드디어 이 자기의 불의함이 예수께서 확실하게 정말 2000년 전에 저를 정죄하시고 심판 내린 그 대가에 대해서 이제 형벌하시는, 구체적으로 형벌하시는 모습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20장 1절부터 쭉 보게 되면 마귀가 이제 정말 무저갱의 열쇠를 가진 천사에 의해서 정말 갇히는 장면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정말 성도들의 정말 첫째 부활에 대해서 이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습니다. 물론 과거에 내가 이 정도 가지고 정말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 사실 되게 많이 했었어요. 물론 지금도 그 생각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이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이 첫째 부활에 대해서 여러분이 자신이 없다면 그 말은 곧 침례인이 아니란 얘기밖에 안 되는 거라는 거죠. 그 말은 곧 내가 이 땅 살면서 죽은 자처럼 살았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산 자처럼, 아니 산 자로 사시고 싶으시냐 이거죠. 주님은 이 요한계시록 20장에 요한을 통해서 산 자와 죽은 자의 마지막을 명확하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산 자와 죽은 자. 우리가 이 땅에서 막 육신이 막 건강해가지고 막 운동도 해가지고 몸이 팔팔 넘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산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또 이 땅에서 막 그냥 갈수록 정말 부귀영화가 더해지고 정말 더 이렇게 형편이 나아지는 게 잘 사니까 그게 바로 정말 산 자가 아니에요. 또 정말 어떻게 인간의 고상한 가치를 쫓아서 내가 좀 더 의미 있게 살아보자 해서 뭔가 특별한 것들을 발견하려고 애쓰고 정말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또 나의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정말 찾으려고 하는 것이 완전 무의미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게 정말 산다라고 사는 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산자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성경은. 또한 우리가 정말 이 종교에 기유해가지고 나를 정말 수련하고 수양하고 정말 여러 가지 정말 정말 인간 자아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을 통해서 야, 인간이 이런 존재구나라고 깨닫는 거 얼마나 인간으로서 굉장히 높은 순간까지 가는 겁니까? 자기의 육신의 소욕을 다 내려놓고 얼마나 높은 수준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거를 산자라고 얘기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거를 인간의 정말 의미 있는 삶이라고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성경이. 바로 무엇이냐? 바로 우리 안에서 이 땅에 있을 때 저 하늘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영적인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이 성경은 곳곳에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정말 8장에도 아주 뚜렷하게 말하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써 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보십시오. 우리는 그거를 이 시대에 사는 사람들이 예수의 율법이라고 틀을 또 지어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또 진리 안에서 자유할까 자유할까 고민하다가 그 율법, 주님 말씀 들으니까 그 과거 모세에게 줬던 율법이 더 강력해. 더 진하고 더 무서워. 그러니까 예수의 율법이라고 바운더리를 친다 이거예요, 우리가. 왜 감당이 안 되니까요. 사실상 주님 말씀하신 걸 우리의 육신으로 이룰 수 없죠. 우리의 의지로 지킬 수 없습니다. 성령 안에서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건데 우리가 성령에 매인바되고 주님께 완전하게 내가 굴복되어질 때 가능한 삶인데요. 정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보면서 얼마나 우리는 정말 이 영적인 삶에 대해서 그냥 편하게 생각하냐 이거 편하게. 그렇지 않다 이거예요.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삶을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산자의 삶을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순간에 주님 보시는 기준은 이제 심판을 누가 하십니까? 예. 인자됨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다고 요한복음 5장에 말하고 있어요. 아들이 심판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아들이 심판할 때 뭘 가지고 심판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어린 양 그 예수로 말미암아 목배임을 받고 순교받은 자, 정말 성령에 의해서 인침받은 증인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는 거예요. 첫째 부활에. 그 자가 다른 말로 사는 자라는 거예요. 사는 자. 마지막 순간에 주님이 이제 공중에서 재림할 텐데 나팔 소리가 울릴 때 정말 누구야? 라고 부르면요, 그 사람이 딱 일어나줘야 되는 거예요. 그 자가 바로 산 자인 거예요. 산 자. 그 자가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 이거예요. 첫째 부활에. 여러분, 우리는 정말 부활 중에 첫째 부활이 뭔가 특별한 옵션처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부활하면 그냥 첫째 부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부활. 다른 부활이 없어요. 왜냐하면 첫째 부활 외에는 이 요한계시록 20장을 한번 보세요. 많은 분들이, 다른 분들이 다양하게 해석을 해서요. 이 말세론에 대해서, 종말론에 대해서 이견이 있어요. 그러나 이 성경만 보자고요. 뭐라고 말했냐 이거죠. 왜 보면요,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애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둘째 사망의 해가 뭡니까? 밑에 쭉 나와 있잖아요. 둘째 사망. 둘째 사망은 죽은 자예요. 죽은 자. 죽은 자. 주님이 나팔 소리를 냈는데 여전히 죽어있는 자. 예? 분명히 우리가 옛날에 배운 바에 의하면 그 죽은 자 중에서도 마지막에 다시 살아서 백보좌 심판대에서 우리 행위대로 뭔가 해가지고 약간은 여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아주, 아주 정말 10만 분의, 아니, 천억만 분의 1. <laughs> 정말 가능성 없습니다. 가능성 없어요.
정말 또 우리가 과거에 배울 때는 주님에 의해서 철저하게 연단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일부가 그 율법에 의해서 철저하게 훈련받은 그 사람 중에 일부가 그 혹독한 환난을 이겨내고 백보좌 심판대 아래서 자기의 어떤 행위의 또 의로움과 복음을 또 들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기회가 있을 수 있다라고 들었어요. 그러나 그것은 정말로 희박한 거예요. 이 땅에서 여러분 신앙생활한 것보다 정말 몇백 배 힘들 거예요. 지금 내 모습이 첫째 부활, 부활을 사모하고 있느냐? 그것이 정말 너무 중요하다. 그러려면 내가 날마다 날마다 정말 산자의 삶을 살으라 이거예요. 산자의 삶. 산자의 삶이라는 것은 내 영혼이 하나님께 반응하는 자, 내 영혼이 산자의 삶을 살으라는 거예요. 죽은 자라고 주님이 명확하게 얘기하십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 들었을 때 그 목소리에 반응할 수 없는 자는 죽은 자예요, 다. 그 죽은 자에게 처하는 그런 부분은 바로 마지막 절에 나와 있습니다. 15절에, 14절에. 여기 뭡니까? 우리 12절부터 보시면 죽은 자들이 무론대소하고 그 보좌, 흰 보좌, 주님의 보좌 앞에 서 있대요. 거기 책들이 두 개가 있는데 생명책이 있는데 그 생명책에 말고 이제 행위가 적혀있는 행위록이 있나 보지. 그래서 그 책에 기록된 대로 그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러면 내가 첫째 부활에 참여했는데 내가 이 걱정 하십니까? 전 아니라고 봅니다. 여기 분명히 구분돼서 나와 있어요. 정말로 우리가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는 것은 이미 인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제 주님과 함께 그 1000년 동안 마귀가 잠깐 동안 그 1000년 동안 무저갱에 갇히는 동안에 주님이 정말 이 만국을 다스릴 수 있는 그 권세를, 제사장의 권세를 우리들에게 주신다 그랬어요. 그곳에 가면요, 정말 이스라엘의 12지파와 정말 또 예수님의 12사도가 각각의 정말 또 장로들처럼 있다고 그런 말씀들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예수로 인해서 정말 분명한 정말 순교의 증거가 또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인침받은 증거가 있는 자만이 가는 곳이 첫째 부활이라고요. 첫째 부활. 여러분, 이 땅에서도 그래서 성령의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예수께서 어떻게 살아나셨느냐? 바로 예수도 정말 부활하신 분입니다. 그 부활이라는 건 아까 제가 전제했던 그 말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기 능력으로 도무지 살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러나 무엇 때문에 사셨습니까? 그가 죄가 없으므로, 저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사신 게 아니라 저가 죄가 없으신 분이므로 하나님이 저를 정말 의롭게 정말 보셨다 이거예요. 법에 의해서 죄인으로 정죄받고 정말 정말 내가 뒤집어 써서 죽었을지라도 그 예수께서 죄가 없다는 것이 딱 명명백백하게 밝혀진 순간 생명의 성령이 저를 살린다 이거예요. 생명의 성령께서 예수께서 살아나신 거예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 살 수 없는 지경에 이르르신 분이, 우리도 그걸 소망하는 자라 이게. 우리도 그래서 성령께 나를 정말 죽어서까지 내가 완전히 주님께 의지할 수 있는 의지조차 없는 나를 도무지 아무것도 주님께 맡길 수 없는 순간에 이르러서까지 성령이 나를 책임질 수 있는가 고민하셔야 된다 이거예요. 고민하셔야 된다. 정말 성령이 나를 이끄실 수 있는가, 그날에 그 생명의 성령께서 나를 정말 이렇게 세우실 수 있는가. 그래서 이 육신 썩어져 버린 정말 흙 가운데서 정말 분자 원자가 돼버린 다 그런 것들이 막, 그래서 어떤 분은 육체 막 그냥 무덤에다 잘 모셔야 된다고 착각하고 있잖아요. 왜냐면 있어야지 그게 변하는 걸 착각하죠. 그게 아니라 이 육신은 어떻게 분해되고 어떻게 다 흩어지고 막 어떻게 다 그냥 없어져 버려도 그건 의미가 없어요. 정말 낙원에 가 있는 내 영이 홀연히 정말 신령한 만져지는 몸을 입게 된다 이거예요. 영광스러운 몸을 입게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뵙는 거예요. 정말 그리고 심판의 부활, 죽은 자들은 이제 심판의 부활로 저가 살아납니다. 다시 저도 다시 죽지 않는 몸으로 살아나요. 거기까지는 참 좋았죠. 그러나 백보좌 심판대 앞에서 또 이미 믿지 않은 자는 마귀와 함께 또 미혹되는 미혹한 선지자와 함께 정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함께 이미 지옥으로 정말 떨어지고 또 그 백보좌 심판대 앞에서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 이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 하는 것은요, 정말 산자의 신앙을 하는 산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정말로. 그런 자부심이 있어야 돼요. 야, 나는 진정으로 산다는 게 뭔지 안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이 땅에 있을 때 정말 영적인 삶을 위해서 나를 투자하는 것에 정말 나만큼은 아깝다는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예. 때로는 내 육신이 나를 너무 주장하고 내 육신의 환경이 너무 어려워서 내가 영적으로 정말 위축될 때 있고요. 정말 쪼그라들 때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이 항상 어떠하냐 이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항상 그 정말 영혼의 정말 영원한 처소인 그 나라를 꿈꾸고 있고 내가 주님 나팔 소리에 내가 반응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고 있냐 이거예요. 이 땅에서 여러분 그래서 성령 충만하셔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려고 하셔야 돼요. 성령께서 나를 인정해 주시는 증거를 여러분 이 땅에서 그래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방언을 한다는 것은 성령이 내 안에 함께 하신 증거고, 또 정말 여러분이 정말 성령 가운데 여러분 정말 정말 하나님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맡기신 여러 가지 정말 이적들이 있잖아요. 귀신이 나가는 것들, 그 성령이 아니고서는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라고 그랬어요.
또 정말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충만한 주님의 은사들을 받고 또 주님의 능력을 힘입는 거, 병든 자를 낫게 하는 그런 이적들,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정말 또 주님의 뜻에 정말 속한 일들을 하게 하시는 일들이 다 우리 안에 있어서 증거라, 이거 증거. 우리는 그 증거를 이 땅 가운데서 분명히 받음으로 말미암아 산자라고 하는 자부심을 가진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네.
이 땅에서 우리 이제 기도하실 텐데요. 첫째 부활할 때 이제 앞으로는 첫째 부활 따로 있고 부활 따로 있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부활을 생각하시고 첫째 부활은 생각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자기만 레벨을 정하신 거지, 정말 그렇게 사시다가 정말 산자라고 인정해주지 못하시는 상황이 벌어지면 얼마나 우리가 슬프겠습니까? 이 시간 정말 내 평생의 첫째 부활, 그것이 곧 부활이요 주님이 우리에게 정말 명하신 영광스러운 순간인데 내가 그러한 부활에 참여하는 귀한 주님의 정말 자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달라고 우리 자기 영혼을 놓고 이 시간 우리 예수여 한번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도와주신 교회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는 정말 첫째 부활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 땅에 정말 우리가 정말 정말 열심히 수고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서 정말 내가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정말 내가 정말 인간다운 삶, 의미 있는 삶이 무엇이냐 고민하며 이 땅이 마지막인 것처럼 생각해서 이 땅 죽을 때까지 의미 있게 살아보자, 그렇게 사는 자도 아니요, 또는 정말 나름대로의 내세를 생각하고 종교적인